블랙포레스트는 독일의 유명한 케이크지. 내게 주는 건가? 잘 보관해둬야겠군. 이건 잘 안 쓰는 건데. 만화경의 포인트는 역시 화려함이야. 아주 흥미로운데? 고마워. 이런 건 잘 안 마셔서. 고맙지만 요즘 좀 바빠서. 바다 냄새가 나는군. 직접 만든 거야? 이건 날 위해서 정성스레 디자인한 거겠지? 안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? 아주 흥미로운데? 고마워. 어느 나라에서 엽서를 보내줄까? 이건 잘 안 쓰는 건데. 큐브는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. 어흥. 아주 흥미로운데? 고마워.